어, 뭐야? 어, 뭐야? 어떻게 살아있지? 빨리 아이템 빨리 나와. 어, 어떻게 살아있지? 이해가 안 가네?
<laughs> 살아있어요?
어, 저 자식 뭐야? 진짜 이해가 안 가네? 어떻게 나를 못 죽였지? 아니, <laughs> 진짜 웃긴다. 대치 중에 싸우다가 내가 쟤를 향해서 뛰어가고 있었거든?
응, 응, 응.
그러고, 그러다가 튕겼는데 어떻게 쟤가 날 못 죽였지? 쟤 내가 튕길 몰라서 그냥 후퇴했나? 아, 겁나 웃기네. 난 당연히 방어했어요. 배드모듈에서 진짜 많이 성공했다. 거기서 죽은 줄 알았는데.
<laughs> 많이.
난 거기서 죽었구나 했는데. 넌 뒤졌어. 어, 나 이 새끼 또 뒤에서 쏘네. 짜증나게. 딴 놈이 죽여줬어, 쟤. <laughs> 고맙다, 친구야. 넌 내가 죽여줄게. 일단 죽였고요. 또 딴 놈이 쐈는데. 아우, 아파, 씨. 치유하기 바쁘네, 아주, 씨. 5명 남았는데? 아이씨. 3명 남았다. 조끼가 없어. 큰일 났다.
헐.
아, 도로 끼고 양각이네. 저쪽에 썼는데? 앞에 막 시체네. 아이씨. 아이, 괜히 위치 노출됐어. 시체 쏴서. 시체가 아니었나? 없어졌어.
시체여서 없어진 거죠.
아, 그런가?
음,
이 어디서 이렇게 꼼짝도 안 해, 애들. 아, 내 앞에 쏜다. 그럼 내 밑에 한 놈이 있다는 얘긴데? 그렇지. 그리고 널 쏜 놈이 있다. 좋아. 라스트 한 놈이 다 죽이는 거죠. 아주 그냥. 이게 지금 거의 랭커 구간이 맞냐 싶을 정도로 애들이 못한다. 아, 라스트 한 놈이 어디 짱 박혀 있냐? 불안하네.
조심해요.
그러니까 얘는 날 보고 있을 거야. 내가 지금 거의 다 죽였거든.
음,
마지막에 남은 애들을. 그래서 당연히 날 보고 있을 거야.
음.
와, 미친 존버네, 이거. 잠깐, 얘가 일로 뛰었고, 내 일로 잡았으니까. 뻔한데, 이쪽 언덕이나 이쪽 나무 뒤인데. 자식, 형이 다 죽이니까 겁먹었나 보네. 어, 수류탄. 아, 찾았다. 찾았다. 유후! 깔끔하죠, 아주.
와, 오빠 진짜 혼자면 치킨.